안녕하십니까, 양쌤입니다. 일본어 한자 하나를 알면 셋을 알 수 있다. 일 타 삼 피 시간입니다. 오늘은 볼륨 일 한국어 의미 같은 한자끼리 묶어보고 있는데요. 오늘 보실 세 개는 이겁니다. 일단은 두 개입니다. 네, 왜 그러냐 그러면 이 두 한자를 보고 싶었는데 본 김에 똑같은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나요? 그렇죠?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한자 많이 보던 한자일 텐데요. 그렇죠. 지난 과거를 말하는 과거의 거자. 그래서 그 과거의 거자를 이해하게 되면 밑에 있는 두 한자도 좀 어려운 듯 하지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오늘은 묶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 한자들도 어떻게 쓰여지는지 우리가 공부할 때, 시험 볼 때 자주 나오는 단어 볼 테니까 따라오세요. 그렇죠. 과거의 거자인데 사실은 이래요. 위에 보시면 흙이 보이고 밑에 있는 게 뭐냐면 요 그림 보세요. 팔이 있죠. 물건을 당기고 있고요. 그러니까 팔꿈치를 구부려서 물건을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자신의 소유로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 한자는 사사사자, 사사로울 사거든요. 사사롭다라는 건 지극히 개인적인 사사로운 부분. 아, 그래서 여러분 요거 보세요. 왼쪽에 써볼게요. 요렇게 씁니다. 이 한자는 그렇죠. 벼를 의미하는 벼화자고 거기다가 요렇게 붙었던, 그렇죠. 그래서 벼, 즉 곡식의 소유주가 나 자신임을 뜻하는 사사사자, 사적인 걸 말할 때 쓰는 와타시잖아요. 그 한자가 이 한자가 되었던. 그렇다면 이 팔을 구부린 형태의 이 모양은 사람을 의미하고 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위에 있던 건 흙을 밟고 사람이 간다라는 갈 거자였던 겁니다. 흙을 밟고 사람이 간다라는 갈 거자. 이 한자를 가장 처음 접하실 만한 한자가 이 한자입니다. 그렇죠? 거년입니다. 그래서 발음이 켜넨, 켜넨. 가버린 해란 얘기니까 작년을 의미하죠. 작년은 이 한자가 아닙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게 작년입니다. 이게 작년이죠. 그래서 발음이 사끄넨, 사끄넨. 의미는 같죠. 그런데 한자가 달라지니까 발음이 다르는, 그죠? 작년 쓰면 사끄넨, 거년 쓰면 켜넨. 의미는 같으나 이런 부분들은 시험 볼 때 한자를 읽거나 고를 때 명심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지난해를 의미하는 켜넨, 켜넨. 그리고 앞에 한자가 제자입니다. 덜 제자인데 그렇죠. 이게 제거하는 겁니다. 발음은 除去, 除去. 그렇죠. 제거하는, 없애버리는 거죠. 네, 그거를 除去, 除去 하고요. 이 앞에 한자는 네, 사라질 소자, 요게 소거하는, 발음은 消去, 消去. 소거한다라는 거니까 사라져가는, 즉 지워버리는, 예를 들어서 뭐 글자를 소거한다라든가 그런 식으로 지워가는 걸 소거에 消去, 消去를 씁니다. 물론 주로 엔원 때 보여지니까 그래도 알아놓으면 좋죠. 그렇죠. 가장 많이 보는 과거입니다. 지난 과거 발음은 過去, 過去. 그렇죠. 위에 한자들은 발음이 쿄로 갑니다만 코로 가는 케이스는 이 정도면 되세요. 이 갈 거자의 음독은 쿄, 쿄가 주로 쓰여지는 편이고 코는 과거에 過去, 過去 요 정도면 됩니다. 얘를 또 동사로 쓰게 되면 발음은 去る, 去る. 갈 거자니까 한자 그대로 떠나가는, 뭐 예를 들어 고향을 떠나간다라든가 직장을 떠나간다 또는 뭐 자리를 떠나는 그럴 때 去る를 쓰기도 하는데요. 또는 아픔이 사라지는, 고통이 사라지는 뭐 그런 의미로 쓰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요렇게 씁니다. 발음은 消し去る. 위에 있던 소거 있죠. 요거를 동사로 풀었으면 消し去る, 사라져가는, 즉 지워버리는 그런 의미로도 쓰여집니다만은 왼쪽에 요 정도가 가장 많이 보여질 거고요. 제거나 소거는 주로 엔원에서 보여집니다. 참고해 두시고요. いいですね. 네, 이번에는 앞에 했던 갈 거자에다가 오른쪽, 요건 뭘 의미하냐면 요 그림 보세요. 사람이 오른쪽에 보시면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여기, 여기 무릎을 꿇고 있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형상화한 한자입니다. 병부절이라고 해서 구부러진 무릎 마디의 모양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써서 구부러진 무릎 마디고 왼쪽에는 갈 거자니까 무릎을 구부리고 뒤로 물러나는 물러날 각자입니다. 그리고 몸을 구부리고 몸을 구부리고 있다가 가서 뭐 적을 물리친다 하는 물리칠 각자기도 하고요. 일단 무릎을 구부리고 뒤로 물러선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표적인 부분이 이겁니다. 그렇죠? 앞글자는 물러날 퇴자, 이게 퇴각이네요. 발음은 退却, 退却, 퇴각, 후퇴하는 거죠. 그죠? 그런 거를 退却, 퇴각의 각자가 되겠습니다. 앞에 한자 했던 거죠. 그렇죠. 잊을망자, 이게 망각, 말 그대로 잊혀져 가는 거죠. 발음은 忘却, 忘却.
앞에 했던 거죠. 그렇죠. 냉자. 이게 또 냉각. 차게 식어져가는 냉각. 발음은 冷却,冷却. 많이 했네요. 네, 매자. 이게 매각입니다. 팔아치우는 거죠. 매각에 売却,売却처럼 요 각자는 음으로는 캬크로 가고 앞에 한자 했던 거. 그렇죠. 반자죠. 반각. 그래서 발음이 返却,返却.返却 한다는 얘기는 반각, 즉 되돌린다는 얘기니까 이거는 반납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반납. 예를 들어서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다가 돌려주는, 반납하는 걸 返却,返却처럼 빌렸던 걸 되돌려주는 게 返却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로 도서관이라든가 그런 반납을 주로 쓰게 되는 返却 많이 보게 됩니다. 요거는 각하가 되겠네요. 발음은 却下,却下,却下する. 이 却下는 아래로 물린다는 얘기니까 요거는 주로 법률 용어에서 많이 쓰여지는데요. 예를 들어 법정에서 변호사나 검사가 뭐 소송을 제기한다라든가 뭔가 그런 소를 제기했을 경우에 채택하지 않고 되돌려 보내는, 쉽게 말하면 기각한다는 말을 하거든요. 그 기각의 의미로서 却下する,却下. 이 표현도 주로 엔원 때 보여지는 편입니다. 네, 이 물러날 각자는 주로 퇴각의 退却, 반납을 의미했던 返却, 엔투까지만이 보여지고요. 오른쪽의 경우는 주로 엔원 때 보여지니까 참고해 두시고요. 요 정도면 되셔요. いいですね. 네, 방금 했던 물리칠 각자 앞에 육달월, 신체 부위를 의미하는 육달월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사진 다시 보시죠. 이 그림 보시면 사람의 신체 부위 중에서 뒤로 구부러지는 건 다리죠. 그 다리를 말하는 다리 각자입니다. 신체 중에서 뒤로 구부러지는 다리, 다리 각자. 요 다리 하면 떠오르는 게 보세요. 그렇죠. 운동회 때 들어보셨나? 두 사람이서 묶어놓고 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렇죠. 이인 삼각이라고 두 사람이 삼각, 다리가 세 개단 의미입니다. 그 이인 삼각의 각자입니다. 한자로 보시면 이거 이인 삼각, 발음은 二人三脚, 발음도 갸크예요. 二人三脚. 그 이인 삼각의 각자, 다리 각자가 이 한자예요. 앞에 한자, 네, 실자, 이게 실각, 발음 그래서 失脚, 失脚, 다리를 잃었다는 뜻인데, 즉 어떠한 지위, 자리를 잃은, 지위를 잃었다라는 의미에서 실각, 失脚, 실각은 지위를 잃었다는 의미로 씁니다.
뭘까요? 그렇죠. 각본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대본, 영화라든가 드라마의 대본, 시나리오를 말하는 각본을 이 한자 씁니다. 발음은 脚本, 脚本. 앞에가 다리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소설의 주인공, 그 주인공이 걸어온 다리니까 걸어온 길을 책으로 만들어냈던 부분. 그런 의미에서 각본의 脚本, 脚本, 각본의 각자도 이 한자를 쓰고요. 그렇죠. 그러면 각색이 되겠네요. 발음은 脚色,脚色. 그 각본, 대본, 시나리오를 색깔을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소설 등을 각본으로 만든다라든가 내지는 어떠한 사실을 흥미있게 꾸민다라든가 색깔을 입히는 거죠. 그걸 각색, 脚色. 그 각본과 각색의 한자 또한 다리 각자였습니다. いいですね. 요거 잘 쓰는데요. 발음은 脚立, 脚立입니다. 다리가 서 있다는 뜻인데요. 이 그림 보시면 이겁니다. 네, 접사다리, 접히는 사다리를 脚立, 脚立 합니다. 긴 거는 はしご, はしご라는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만 지금처럼 접히는 부분 접사다리를 脚立, 脚立 이 한자를 씁니다. 혼자 두면 다리를 의미하겠죠. 발음은 足. 그렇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足는 네, 발족자를 쓰죠. 사람의 발의 경우는 이 한자 씁니다만 이 足의 경우는 요런 예를 들어서 뭐 책상 다리, 机の足, 책상 다리 말이죠. 机の足처럼 이 한자는 그런 쪽으로 주로 쓰여집니다. 네, 다리 각자도 이 정도 한자면 충분히 소화되세요. 네, 오늘 한자 간단히 세 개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밑에 있는 두 한자도 중급 이상에서는 종종 보여지는데 자꾸 눈에 안 들어오신다 그래서 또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자, 대표 단어 정리해볼까요? 맨 처음 건 포인트가 흑토자 밑에 요거, 요거는 그렇죠. 팔꿈치를 구부린, 그죠? 그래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내 쪽으로 끌어당기는, 그래서 나를 의미하기도 하고 사람을 의미했던, 그래서 흙을 밟고 사람이 간다라는 갈 거자, 대표적으로는 과거가지요. 발음은 過去, 과거의 거자. 하지만 조심할 거, 이 거자는 코는 이거면 되고 대부분은 지난해, 거년, 작년을 의미했던 去年이라든가 대부분 발음은 쿄, 음독은 쿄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다음 왼쪽에 한자는 요거, 오른쪽에 요거 부분은 그렇죠. 구부러진 무릎의 모양이었고, 그래서 무릎을 구부리고 뒤로 물러나는, 물러날 각자, 대표적으로는 퇴각까지요. 퇴각의 退却, 退却, 음은 캬크고 퇴각의 각. 이 한자도 오늘 언급한 거면 충분히 소화됩니다. 다음 그 물리칠 각자, 물러날 각자의 왼쪽에 육달을 붙었으니까 신체 부위.
그래서 신체 중에서 뒤로 구부러지는 다리를 말하는 다리 각자. 대표적으로는 실각까지요. 失脚, 失脚. 다리를 잃은, 즉 자리나 지위를 잃었을 때 실각. 그 다리 각자를 각본의 각, 각색 각순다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네, 정리되셨나요? 다시 한번 복습하세요. いいですね. 네, 오늘 거자하고 각자 두 개, 세 개를 정리했습니다만은 항상 가급적이면은 시험 때나 독해 때 보여주는 단어들을 웬만큼은 다 한 번씩 볼 수 있게끔 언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나왔던 단어들 한 번 더 보시면 꼭 시험 때나 독해 때 보여질 거니까 그렇게 또 한 번 더 복습들 하시고요. 네, 오늘 한자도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그렇게 여러분들은 복습 복습하는 가운데 저는 또 다음 한자 영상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いいですね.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さよなら、さよなら、さよなら。